여전히 사고인지 아니면 사건인지 실족사인지 아니면 타살인지 많은 미궁을 낳고 있는 사건이죠. 대학생 손정민 씨 사건 관련해서 검찰이 목격자들의 진술을 통해서 여러 가지 내용들을 좀 복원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런 가운데 목격자들의 공통된 진술이 있다는 겁니다. 핵심 목격, 목격자 일곱 명 중 세 명과 함께 현장 조사를 했다. 지금 이렇게 전해주고 있는데요. 가장 관심은 실종된 당일 새벽 세 시 삼십 분 이후 어떤 행적이 있느냐 이걸 밝히는 걸 텐데 공통된 진술이 있다는 겁니다. 새벽 세 시 사십 분쯤 실종된 그리고 사망한 채 발견된 손 씨가 자고 있었다. 그리고 그 곁에 친구 A씨가 서 있는 걸 봤다. 이런 진술을 공통적으로 하고 있다는 거고요. 또 친구 A씨가 손 씨를 깨우고 있었고 친구 A씨가 누군가에게 전화하는 것 같았다. 이런 진술도 똑같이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두 명 모두 만취 상태로 구토하는 것을 봤다. 이런 진술도 나오고 있습니다. 전혁진 변호사님, 지금 어쨌든 씨씨티비가 많지 않은 상황에서 물론 차량 블랙박스에 대한 조사도 이루어지고 있지만 결국 목격자들의 진술이 가장 중요할 것 같은데 목격자들이 공통적으로 진술하고 있는 내용들, 저 내용들을 토대로 당시 상황을 복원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십니까?
일단은 세 시 반에 그 친구가 자기 어머니한테 본인 핸드폰으로 전화한 것은 밝혀가진, 밝혀진 거죠. 그 다음 이제 네 시 반에 씨씨티비로 이제 친구가 나오는 것까지 밝혀졌으니까 그동안에 문제가 됐던 그 공백이었던 시간은 한 시간이었단 말이죠.
예.
그런데 이제 그 목격자들 확인에 의하면은 세 시 사십 분에 손 씨가 자고 있었고 친구가 또 그 옆에 있는 걸 봤다. 그러니까 십 분이라고 하는 시간이 더 그만큼 밝혀진 게 되는데, 그런데 그 친구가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 어머니한테 전화하고 자기도 모르게 잠이 들었는데 문득 깨보니까 그 손정민 군이 없어졌고 그래서 자기는 왔다, 이 이야기였지 않습니까? 그러면 의식이 없었던 시간이 한 시간에서 오십 분 정도로 이렇게 줄어든 것 같은데, 근데 저는 어떤 생각이 드냐면은 이게 굉장히 안타까운 일이죠. 젊고 그다음에 또 착하고 그러한 청년이 저렇게 사망한 게 모든 국민들한테 다 안타까운 일인데, 그런데 사실 사고는 있을 수 있는 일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저 친구가 자초지종을 자기가 알고 있는 것들을 소상하게 밝히면 더 이상 논란도 없을 것이고 또 아버지 어머니도 그렇게 답답해하지 않을 것이고 그냥 사고로 아들을 잃었구나 이렇게 끝날 수 있는데, 그런데 그 친구나 그 가족들의 그 태도가 그 지금 대응하는 그런 방식이 정말로 이제 모든 사람들, 모든 국민들을 진짜 답답하게 만드는 그러한 측면이 있는 것 같아가지고 조금 속 시원하게, 그 다음에 예컨대 뭐 골든이라는 이야기 나오지 않았습니까?
예.
경찰에서 이건 무, 무엇일 것이다라고 추정을 하는데 그걸 뭐하러 추정합니까? 그 친구한테 물어, 물어보면 되잖아요. 그 골든이 무슨 뜻이었습니까? 그것만 물어보면 아, 이건 이런 뜻이었습니다라고 하면 되는데 왜 그런 사소한 것들도 가만히 있는지 좀 납득이 되지가 않고, 어쨌든지 간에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유족들, 그 특히 아버지 어머니 마음 잘 달래줄 수 있는 그러한 그 속 시원한 결론이 빨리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친구 A씨 입장에서는 여러 가지 의혹을 받고 있는 상황에서 오히려 말하기 어려운 부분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드는데요. 손정민 씨의 아버지는 여전히 친구에 대한 불신을 거두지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 새로운 의혹도 제기했습니다.
그날 있었던 다른 친구들과의 대화를 찾다 보니 약간은 좀 주목해야 될 만한 게 발견이 돼서 이게 일반적인 번개와는 뭔가 다른 게 있구나 하는 생각을 좀 하게 된 거죠.
그랬더니 친구가 난 수업 들을래. 그랬더니 정민 씨가 아니 이런 적이 없어서. 그랬더니 친구가 수업 너무 밀림. 정민 씨가 당황함. 크크크. 아, 안 나오겠다고, 이제 술자리 안 나오겠다고 하는 거 이런 적이 없는데 그런 얘기인가요?
그 저 부분이 네가 안 나오겠다고 하는 게 이런 적이 없는 건지 아니면 원래 친구가 뭔가 한 얘기 이런 상황 자체가 이런 적이 없는 건지 그런 것들을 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아. 음. 아.
네, 아버지는 손정민 씨 휴대전화에서 친구 A씨가 아니라 다른 친구 B씨와의 대화한 카카오톡 메시지 내용을 공개한 건데요. 그 내용을 보면 이렇다는 겁니다. 친구 A씨가 술 먹자는데 갑자기 그랬더니 친구 B씨가, 그러니까 손정민 씨는 그런, 이런 경우가 처음이다. 다시 얘기해서 친구 A씨가 자신에게 먼저 술 먹자고 연락한 게 처음이다. 그래서 굉장히 놀랍다. 이런 얘기를 한 거고, 다른 친구 B씨는 자신은 지금 수업을 듣고 있어서 나가지 못하겠다. 이런 얘기를 했다. 이렇게 전해주고 있는 겁니다. 손정민 씨가 친구 A씨가 이런 적이 없다. 그렇게 얘기했다는 거. 그래서 본인도 당황스럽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과연 친구 A씨가 왜 갑자기 연락을 해서 한강공원에서 술자리를 갖게 됐는지 그 자체가 손정민 씨 아버지가 볼 때 다소 의아하다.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요. 물론 저게 이제 이번 사건의 뭐 중요한 단서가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되지는 않을 수도 있지만, 어쨌든 아버지 입장에서는 다른 친구와의 대화를 보니까 만남 과정 좀 이상하다. 이렇게 좀 의혹을 제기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이제 그 워낙에 사건이 어떻게, 사고가 어떻게 일어났는지를 알 수 없다 보니까 뭐 부모 입장에서는 아주 작은 단서를 가지고도 그 사건을 좀 파악을 하고 싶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저렇게 다른 친구와 채팅을 한 내용을 봤더니 원래 그 술을 마셨다는 친구와 그렇게 막 아주 가까운 사이가 아닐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은 이런 적이 없었다. 이렇게 갑자기 뭐 술을 불러내서 마신다거나 하는 적이 좀 다 없어서 당황했고, 또 이제 그때가 아마 중간고사 기간이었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참 의대생들 정말 공부량이 어마어마하잖아요. 그래서 매우 바쁘고 어, 아주 힘든 시기인데 그때 갑자기 이제 연락이 와서 술을 먹자고 해서 좀 당황했다는 얘기가 있다 보니까 부모 입장에서는 왜 무슨 연유로 도대체 술을 마시자고 갑자기 나오라고 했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또 그 이후에 일어난 일들 뭐 어느 하나 좀 명확한 게 없잖아요. 그리고 친구 사, 친구도 또 이렇게 또 막 분명하게 얘기해주지 않고 어떤 정황이었다는 거를 아주 클리어하게 얘기해주지도 않고 또 변호사를 대동해서 뭔가 약간 방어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다 보니까 정말 그 피해 학생의, 사고가 난 학생의 그 부모 입장에서는 정말 애가 탈 겁니다. 저도 좀 그 친구 학생이 그렇게까지 이렇게 방어적이어야 될 필요가 없 다면, 그러니까 이 사건에 어떤 책임이 있는 게 아니고 정말 단순히 사고로 일어난 일이라면은 이렇게 주저할 이유가 없고 좀 적극적으로 경찰의 모든 것을 밝힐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이제 유리, 유일한 사람이기 때문에 경찰도 어, 결론을 딱 내놓지 말고 좀 열린 결말로 좀 모든 정보들을 취합해서 어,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를 밝혀줘야 지금 저 부모님의 마음들도 조금은 좀 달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친구 A씨 입장에서는 사실 참 당황스러울 수 있을 것 같은데 A씨 가족의 신상이, 신상 정보가 공개되면서 경찰은 어제부터 친구 A씨와 그의 가족들 신변 보호를 시작했다. 이런 뉴스 전해주고 있습니다. 과도한 의혹 제기 그리고 무분별한 의혹 제기는 어, 경찰의 발표가 있을 때까지 없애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같이 합니다.